모든 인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모든 인력은 이름 그대로 모든 인력사가 참여하여 다음날에 일을 올리고 구직자는 앱에서 일을 선택하여 아침 일찍 인력 사무실을 나갈 필요 없이 현장으로 바로 출력할 수 있도록 운영하는 앱입니다.
일당은 어떻게 받나요?
현장의 임금 지불 방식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현장에서 일당을 직접 받는 곳이 있고, 구직자 계좌로 직접 송금해주는 현장이 있고, 일과 후 구인자가 서명한 사인지 혹은 근무 확인서를 사진으로 찍어 인력사무소로 전송하면 확인 후 인력사무실에서 송금해주는 현장이 있습니다. 모든 인력 앱을 통하여 일을 나가면 모든 현장에 대해 1회에 1000포인트가 적립됩니다. 일의 숙련도나 성실도에 따라 구직자 평가제가 시행되며 고평가 구직자 군에 대해서 일의 우선순위가 부여됩니다. 인력사무실뿐만 아니라 인력을 필요로 하는 개인이나 기업체도 구인자로 등록이 가능하며 필요 인력을 매치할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애플의 앱스토어에서 모든 인력 앱을 다운받으세요.